들꽃의 노래, 이, 창, 안. 이름표는 안다라도, 다정다감 친구처럼, 얼굴 따윈 몰라봐도, 마음 편한 이처럼 서로 다른 얼굴 모습, 색깔 다른 모양으로, 산비탈길 바위탐에 다소 옷이 웃고 있는 들꽃물을 바라보면, 쑥스럽고 서먹함은 찾아볼 수 없지만은, 고물고물 허리 굽혀 인사하는 들꽃 송이 지나가는 소슬 바람, 보근하게 하나 주고 블라비도 반가운 듯슬리슬쩍입 맞추면, 쪼롱쪼롱 산새들도 반가웁게 인사하는, 온갖 들꽃 합창하는, 아름다운 숲속 아침.